아저씨 그 아저씨 보험 가입돼 있어요 그러면은?
아, 보험은 있는데, 아, 저희, 저희 집이 지금 사정이 안 좋아가지고요.
그, 아 그러면은 보험 처리. 아 그건 모르겠고 일단은 보험 처리하시고 보
좀 안 될까요? 아이, 저희 집 지금 딸내미하고 아들내미들이 어, 반지하에서.
아저씨 어, 아저씨 얼굴은 그 결혼도 못하게 생겼는데 무슨 딸내미랑 아들이. 자 그러면은 각자 이제 개인 차량 타고서 이동하겠습니다. 각자 개인 차량 타고서 이따 거기서 만나 목적지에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
네.
그, 저 혹시 가기 전에 거래 하나만 하고 가도 될까요?
예. 저기 무슨 또 거래요?
중고차 거래요.
아유 자몽 태우고 갔다, 갔다 오세요 대신에.
예.
아니 자몽 아니 자몽 자몽이야 내 거 타 그냥.
저도 가요?
주 갔다 주 하고서 지우 트럭 하는 대로 오세요. 어딘지 알죠?
네, 네.
자몽아 트럭에서 자몽아 기대돼?
홀리
홀리는 사람 이름이 아닐까 자몽아?
몰리.
멀리도 자몽아 사람 이름이 아닐까?
왜 꼭 사람 이름이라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은 뭐 너의 전 여자친구 이름은 아니잖아 자몽쿤.
몰라.
근데 넌 대체 아는 게 뭐야?
어,
너는 내 생일도 모르고 말이야.
아니야.
내 생일인 거 까먹어서 친구들하고 술 처먹고 노느라고 내 생일 까먹고서 아무것도 안 해주고 말이야.
깜빡한 거야. 아니야. 미안해.
내 생일은 척 까먹고 친구들하고 술 처먹고 놀다가 나한테, 나한테는 먹다 남은 초콜릿 하나 주고서 끝내버리고 아주 그냥 자몽쿤 정말 칭찬해. 자몽쿤 아주 잘했어.
치킨 먹고 싶다.
야 일단 너 어디가? 타. 왜 먼저 내리고 그래?
여기 아니야?
차 타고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렇구나. 아, 원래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당연하지 자몽쿤. 트럭 기사라는 거는 원래 좀 가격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그 크고 우람한 차를 몰기 위해서는 자몽쿤 이 정도는 기본이라고.
개가격. 오케이.
좋아, 이제 여기서 이제 잠시 이제 잠시 잠깐 쉬면서 지우쿤을 기다리는 거야 새끼야.
여기인가?
어디가? 야마 야마 어딜 관찰해? 야마 야마 어딜 관찰하고 있어 미친놈아.
야, 큰데?
원래 컸어. 아씨 여기 여기는 주차 금지구요. 옆에다 대셔야 돼요.
머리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면 돼요.
자, 자, 이렇게 다 모였구만. 드디어 다 모였구만.
네, 깔쌈하게 아주 퀵으로다가 빠르게 아주 그냥 아주 깔쌈 섹시하게.
자, 가자 얘들아. 지우쿤은 그냥 내 앞에 타면 돼.
후후.
알았지?
저는 그럼 옆에 가만히 타가지고 짜져 있으면 되는 건가요?
아니지, 아니지. 보조운전석은 이제 보조운전을 하는 게 네가.
아니요, 아니요.
어떤 거 할 거야?
참고로 플러스 버튼 눌러서 안 뜨는 사람은 마이너스 키 한번 눌렀다 뜨면 떠요.
네. 아하, 오케이.
어쩌라고요? 누를 필요가 없어요. 조용히 하세요.
그 지도에 나 지도에 나와 있는 화물을 가셔서 그 어폭 알씨 하면 되는 거 알죠?
컨테이너 가져올게요. 예.
콕찍.
오케이, 컵, 채,
콕찍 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토킹.
자, 일종 보통인 제가 원래 몰면 안 되는 거지만 <laughs>
잠시만요.
뭐 하는 거야? 뭐 이것도 못해.
앞에 뭐 하는 거예요 진짜 앞에서.
아, 진짜.
컨테이너 위에 올라가서 누워 있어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안 돼요.
시원할 것 같은데.
어, 제 컨테이너 오실래요?
더러워서 안 가요? 냄새 나요?
아, 너무해요?
그럼 좀 씻고 오시던가요, 자문쿤?
아니, 컨테이너!
자문쿤 요즘 그 유네스코 세계 기록 세우시려고 지금 삼 년 이 개월 동안 자문쿤 안 씻었다고 지금 들었는데 자문쿤 진짜인가요? 내려!
저기 아저씨!
내려! 내려, 내려.
<laughs> 잠시만요.
내려, 내려, 내려. 아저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이게 브레이크가 잘 안 먹더라고요.
아이고, 화물 이거 깨졌으면 진짜 어떡할 거예요, 진짜 이거. 이거 저, 저희 사장님이 그, 어? 가뜩이나 요즘 경기 안 좋아가지고 월급 가고 지금, 어? 제가 연봉이 원래 오천만인데 지금 백오십만 원밖에 못 받아, 한 달에 지금. 예? 이거 어쩌실 거예요, 이거 지금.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아이고.
안 되겠다. 아, 사장님 전화 좀 해봐야겠다. 안 되겠다. 아이씨.
네, 사장님이요?
아, 기봐봐요. 안 되겠네.
이거 보험회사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되겠네, 이거.
어, 어, 두기사.
사장님!
어, 어,
아, 죄송합니다. 그, 아이고, 지금 이제 화물 빼고 가는 길인데요.
어, 그래, 그래.
이상한 모던에 뒤에 화물 박으셔가지고 화물이 지금 찌그러진 것 같아, 지금, 사장님이고.
뭐? 말이 돼, 지금?
아, 사장님, <laughs> 죄송해요. 아니, 사장님, 근데 이게 제가 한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신호 걸려서 섰는데, 뒤에서 이렇게 박아버리니까 이게, 뒤에서 이렇게 박아버리니까 이거 뭐 어떡해, 이거.
섰는데.
아, 빨리.
아, 진짜 골치 아프게 하네. 그 뒤에 사람 이름 뭐야?
뒤에, 아저씨!
예, 예.
그 어디 회사 분이세요, 그?
아이, 저 개인 사업 하는데요.
아, 개인 사업이죠?
예, 예.
사장님, 개인 사업이래요.
아, 개인 사업이야? 아, 나, 나 빡돌게 하네, 저.
아저씨, 그, 아저씨 보험 가입돼 있어요, 그러면은?
아, 보험은 있는데, 아, 저희, 저희 집이 지금 사정이 안 좋아가지고요.
그, 아, 그러면은 보험 처리, 아, 그건 모르겠고, 일단은 보험 처리하시고, 보,
설마 거- 안 될까요? 아이, 저희 집 지금 딸내미하고 아들내미들이요.
아저씨, 어, 아저씨 얼굴은 그 결혼도 못하게 생겼는데 무슨 딸내미랑 아들이.
반지하에서, 아, 있긴 있어요.
아저씨 신분증 보여주세요. 신분증. 나이가 스무 살인데 무슨 딸내미랑 아내가 있어, 무슨.
아니, 좀 빨리 나왔어요.
아니, 아저씨, 아무튼 간에 그 깔끔하게 보험 처리로 해서 그 서로 손해보는 거 없이 합시다, 그러면은.
예. 보험 처리라뇨. 조금 안 될까요?
그 아저씨, 그러면 이 아저씨 이거 화물값 이거 다 물어낼 거예요. 이거 지금 몇 천만짜리 이거 화물을 이거를 보험 처리하는 게 훨씬 낫지?
아, 거기 들- 안에 들어있는 게 뭔진 알고 말하는 소리야, 저거?
아, 근데 사장님 어떻게 이 사람이 그렇다고 개인, 그 개인적으로 갚, 갚기도 애매하고 그냥 보험 처리하는 게 훨씬 낫지 않나요, 사장님 그래도?
그치, 그게 낫지. 저, 저 사람 감당 못해, 저 안에 들은 거.
그 아저씨, 그 사장님이 보험 처리 하신다고 그 아, 알겠다 하시니까 일단은 갑시다, 가던 길.
예, 예.
예, 예. 그 어디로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그 목적지가 어디예요?
거기랑 똑같아요.
아유, 그래요. 그, 그럼 그, 그러면은 가서 얘기해요.
예.
사장님, 이따가 운전 다, 화물 다 옮기고 전화 드릴게요, 제가 다시.
어, 어. 어, 그래, 수고하고.
예, 예. 야, 지우야.
예, 사장님, 뭐였어요?
얘기 얘기하고 갔다. 기봐라. 가자 가자.
뭐라대요?
안녕하세요.
아야 범 범죄한테 범죄한데. 야 자몽아.
아, 뭔 소리 한대요?
아,
아니다 오다 사고 났어 지금.
사고 났다고?
아 개빡쳐 죽겠네 진짜.
아니 또 어떤 쌍놈 새끼가.
아 서있는데 와서 박았는데.
아, 어떤 개념을 다 말아먹었네, 아주 그냥.
그러니까 말이야 진짜 인성을. 아 진짜. 그리고 심지어 뭐라 하는지 알아?
어허.
막 구라도 쳐. 지가 딸내미랑 아, 아들이 아 딸내미랑 아내가 있대.
뭐래? 뭐?
나이가 보니까 나이가 근데 스무, 스무 살이야 근데.
몇 살인데? 스물 살이라고?
어 스무 살인데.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래.
그러니까 준내 맞아야 돼 진짜. 내가 진짜 때려다가 참아서 진짜 아들내미 같아가지고.
아니
나도 스무 살이긴 한데. 아 얘는 알고리 얘는 알고리즘이 아니라 그냥 타이머인가?
원래 알고리즘을 있어. 얘네 타이머지.
아이씨!
어허.
아하.
아이씨 내려보였어 내려보였어 아이씨. 그 뒤에 기사님.
사장님.
아 이거 박으시면 어떡합니까 그거.
저희 다 봤어요.
도대체 뭔 일이요?
어 백라이트 깨진 거봐. 사장님 잠시 그 내려보여. 사장님 사장님 내려보여 내려보이소 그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경찰 불러요, 사장님.
사장님 저희 사장님 말로 합시다. 말로 편하게. 그 내리시오 그 빨리.
사장님, 빨리 내려와. 깔끔하게 이야기하고 갑시다. 갈 길이 멀잖아요, 그죠? 그렇지.
아 사장님 그 빨간 불이신 대로 이렇게 밀고 오시면 어떡해요. 그 차 백라이트 다, 다 나간 거 봐. 이거 어떡해 이거. 어 백라이트가 한 개밖에 안 남았어 이거. 여섯 개 있는데 일곱 여덟 개 있는데. 어 기스 난 것도 이거. 그 우리 같은 이제 동업하는 사람으로서 우리 좀 조심합시다. 그, 그 어떻게 뭐 어떻게 신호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서로 서로 좀 잘 주의하면서 합시다 우리. 그 요즘 경기도 안 좋고 어, 살기도 힘든데. 아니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저희가 뭐 뭐 갚으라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조심 좀 해달라고 말씀드리려고 온 거고. 예 예. 아 이럴 때 그런 거 얘기하면 안 돼. 말을 안 해 말을.
말 안 한다고?
말을 안 해 말을.
벙어리야?
사고 대고 너무 겁먹었나봐. 너 얼굴이 또 그렇게 좀 험하게 생겨가지고.
사고 후유 중이구만.
누가?
저 뒤에 있는 사람.
아, 아.
그 사람 보고 쫄았을 게 확실해.
아.
아, 나보고 쪼른겨?
너 거울 봐봐.
그럼 네가 어?
너 백미러 보면 너, 너 백미러 못 보는 거야. 너 백미러 왜 차에 없, 없겠, 네 차에 없겠냐? 생각해봐라.
아, 그런겨?
어 그런겨.
어지간하면 경찰이 네 얼굴 보고 네 잡으러 왔겠어.
맞아. 자몽아 나 아직도 기억나 그때. 이 새끼 자고 있는데 저기 문 두드려 나갔더니 경찰 총 들고서 어 놀래가지고 한 발 쏘는 거 봐. 아주 그냥 벽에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아주 그냥 경찰 그때 막 개거품 물고서 막 지우 기억나지 그때?
그래, 그래가지고 경찰이 질식사할 뻔해가지고 살인 미수로다가 잡혀갈 뻔했잖아.
맞아 맞아 이 새끼 이거. 어?
아, 왜 그러실까? 아, 장난 한번 못 쳐보고. 에헤이, 사람이 정말. 음.
자문쿤 지금 매니저가 지금 어? 유튜브한테 자문쿤 지금 뭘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자문쿤 지금 본인의 직업을 잃어버리신 거예요? 저는 당신은 잠깐 트럭에 살고 있는 저의 매니저일 뿐이라고 자문쿤? 어?
아, 예, 사장님. 아이, 아이, 아, 죄송합니다.
조심해 진짜. 어? 내가 친한 척, 어?
어?
착한 척, 어?
약간 제 본분을 잃었습니다.
어?
예의 바른 척 해주니까 자문쿤 사람 아주 넘봐 아주 그냥.
아이고.
지금 그래 안 그래?
어? 어?
새끼는 뭘 <laughs> 어 거려.
<laughs>
<laughs>